여러분 안녕하세요. 재회타로 크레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릴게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나 둘 셋을 세면 5개의 그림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하나, 둘, 셋. 고르셨나요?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러면 카드를 섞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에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이별하는 과정에서 많은 상처를 받았다고 나옵니다. 지금은 혼자 있고 싶고 쉬고 싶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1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지금과 비슷한 하루하루가 계속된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에게 일이 무척 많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재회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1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르고 나면 상대방에게서 먼저 연락이 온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자신의 진정한 짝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마음의 상처가 더욱 깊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항상 아름다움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관리를 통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산택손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손자는 손실을 의미합니다. 지금의 상황이 여러분과 상대방 모두에게 손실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서 생각을 많이 해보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2번을 볼게요. 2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함께 했을 때 무척 행복했다고 나옵니다. 지금은 헤어진 슬픔을 잊기 위해서 일에 몰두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무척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나옵니다. 마음도 많이 열리지 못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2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각자의 삶에 좀 더 집중하게 된다고 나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만큼 돈도 모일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좋은 직업과 안정된 지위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순수한 사랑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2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순수한 사랑에 경제적인 안정이 따라줄 때 여러분과 상대방이 함께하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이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연락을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선택을 돌이킬 수 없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뇌산소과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소과는 조금 지나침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당장은 재회하기에 조금 지나침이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생각을 많이 해야 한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선택을 돌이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3번을 볼게요. 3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의 예쁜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다른 이성들에게 무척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은 혼자 있고 싶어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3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상대방과의 추억을 계속 떠올리게 된다고 나옵니다. 상대방과 함께 했던 시간을 무척 그리워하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여러분의 재회운이 상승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를 보니까 서로가 서로의 이상형이라고 나옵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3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하다고 나옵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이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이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을 무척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빨리 여러분들을 만나고 싶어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꿈을 크게 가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꿈을 크게 가지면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화풍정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정자는 솥정자입니다. 여러분과 상대방이 결국에는 한솥밥을 먹게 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각자 자신의 위치에서 성공해야 한다고 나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이 여러분들의 재회를 더 빠르게 앞당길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4번을 볼게요.
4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이별한 후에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더 커졌다고 나옵니다. 지금은 닿지 않는 상대방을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겉으로는 강한 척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을 많이 그리워하고 있다고 나옵니다. 여러분과의 재회를 바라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아직은 재회의 때가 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스트레스를 의미하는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외로움과 고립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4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진 이후에 재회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자신의 짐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나옵니다. 스스로 극복해내고 싶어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지금의 상황을 너무 쉽게 바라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생각보다 커다란 변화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풍지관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관자는 관찰할 관자입니다. 지금은 상대방과 상황을 좀 더 지켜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좀 더 기다리라고 나옵니다. 서두르지 말고 때를 기다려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5번을 볼게요. 5번을 고르신 여러분, 앞에 두 장의 카드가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뒤에 두 장의 카드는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여러분의 상황과 마음은 여러분들은 상대방과 함께 했을 때 가장 편안하고 행복했다고 나옵니다. 상대방을 깊이 사랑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상황과 마음을 볼게요. 상대방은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자신의 마음처럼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있다고 나옵니다. 야망이 무척 큰 사람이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전반적인 연애운을 볼게요. 전반적인 연애운을 보니까 5번에 고르신 여러분들은 서로에 대한 마음이 더 커져간다고 나옵니다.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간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세 달 안에 재회가 가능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석해서 이 카드가 무척 중요합니다. 첫 번째 카드는 첫 번째 카드를 보니까 첫 번째 카드는 불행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카드를 볼게요. 두 번째 카드는 운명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카드를 볼게요. 마지막 카드를 보니까 5번을 고르신 여러분들은 세 달 안에 재회가 어렵다고 나옵니다. 운명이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을 도와주지 않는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먼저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여러분께 조언도 드릴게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상대방은 여러분 앞에서 완전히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한다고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스러운 시간을 감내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여러분께 조언을 드릴게요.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 스스로 너무 많은 책임감을 느끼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책임감이 결국에는 부담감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주역점을 볼게요. 주역점을 보니까 천산둔이라는 괘가 나옵니다. 이때의 둔자는 스물둔자입니다. 이는 상대방과 당분간은 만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에게 혼자만의 시간을 허락해야 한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천사의 조언을 볼게요. 천사의 조언을 보니까 상대방을 용서해 주라고 나옵니다. 상대방을 용서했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도 편안해질 수 있다고 나오네요. 오늘은 여러분의 재회운을 살펴본 후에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고 또 조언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